자, 정역, 공역이 실수 전체인 집합 F가 했는데 가나 조건 먼저 FA는 0이고 모든 실수 X에 대하여, XY에 대하여죠. XY에 대하여 이 조건을 만족한대요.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. 자, 이럴 때 얘가 주기함수임을 보이래. 가는 주기함수다. 이 말은 뭐야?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fx 더하기 p 한 게 fx 되는 p가 존재, 0이 아닌 p가 존재하면 주기함수예요. 우리가 보여야 될 것은 요 식이에요. Fx 더하기 p가 fx 되는 p가 있는 걸 보이자. 근데 우리가 쓸 수 있는 것은 fa가 0이라는 걸 쓸 수 있으니까 주어진 식에다가 y 대시에 1번 합니다. Y에 a를 대입해요. 대입하면 f에 x 더하기 a 더하기 f에 x 빼기 a는 2fx fa야. 왜 fa를 넣냐? 이게 0이니까. 따라서 f의 x 더하기 a는 마이너스 f의 x 빼기 a요. 이거는 모든 뭐에 대해서 모든 실수에서 다 되는 거야. 나는 여기서 요거를 하기가 힘들어서 x 빼기 a를 large x로 한번 치환을 해봤어요. A는 숫자니까. 그러면 요 small x는 a 더하기 large x잖아. 여기 대입하면 f에 얼마? large x 더하기 a를 넣으면 large x 더하기 2a가 뭐가 되는데 여기는 마이너스 f large x예요. 요게 좀 나. 2a를 더하면 더한 거의 y 값은 2a를 뺐을 때는 마이너스 fx라는 요 사실. 자, 어떻게 하는데? 이 상태에 x자리에 뭘 대입할까? x 더하기 2a를 한번 넣어봐. 그러면 f에 x 더하기 2a 더하기 2a는 왜? 항상 아무거나 넣어도 되니까요. X 더하기 2a가 되지. 즉, 이건 f의 x 더하기 4a가 마이너스 f의 x 더하기 2a와 같고, x 더하기 2a를 해서 2a를 떼면 마이너스 붙이니까 마이너스에다가 마이너스 fx야. 따라서 얘는 fx. 그래서 x 더하기 a를 넣은 f 값은 fx 값 같다. 따라서 얘는 주기함수더라 이거죠. 이렇게 확인할 수가 있었다. 됐나요? 일단 FA가 0이란 말에서 어떻게 한다? Y에 A를 넣으면 X 더하기 A, X 빼기 A가 이게 0이더라라는 요 성질과 그 다음 치환해서 함수 방정식 찾았고요. 그 다음에 변형을 했어요. 이렇게 하면 주기함수란 거 확인됐다. 자, 그 다음에 2번은 얘가 우함수임을 보여요. 우함수. 우함수란 말의 의미가 f에 마이너스 x 넣는 게 fx 되는 거. 마이너스 넣나 안 넣나 같게 되는 성질이 있다는 거예요. 이걸 어떻게 확인할까? 두 번째. 나는 일단 주어진 나에 x, y에 0을 대입했어요. 그러면 f0 더하기 f0은 2f0의 제곱이에요. 따라서 f0이 0이거나 f0이 1이야. 이 두 조건이 있어. 자, 그러면 첫 번째, f0이 0이라는 사실을 쓸까? f0이 0일 때는 주어진 식에 y에 0을 대입해요. 하면 fx 더하기 fx는 y 0 넣으니까요. f0이 0이니까 없어지잖아. 0이잖아. 즉 fx는 0이에요. 이 말은 항등적으로 0이야. 즉 y는 0이라고 하는 상수함수야. Y는 0이라고 하는 상수함수. 얘는 뭐다? 우함수 맞죠? y축의 대칭이잖아. 확인한 방법은 요거면 x를 넣으면 마이너스 x를 넣어도 0이고 x를 넣어도 0이니까 우함수는 거 확인. 두 번째, f0이 1일 때는 f0이 1일 때는 어떻게 할까요? 나는 주어진 나식에다가 f0이 1이니까 나식에다가 f의 마이너스 x가 fx가 되는 걸 보이기 위해서 여기에 x에다가 0을 대입할 거야. 나의 x에 0을 넣으면 fy 더하기 f의 마이너스 y는 2f 0 fy잖아. 근데 f0이 1이기 때문에 2fy지. 요 식을 한번 보세요. 요 식을 잘 보시면 fy가 넘어가니까 f의 마이너스 y가 fy가 되지. 따라서 이게 모든 y에 대해서 여기에 성립하니까 얘는 우함수, 여기도 우함수. 그래서 f0이 0일 때든 1일 때든 다 우함수가 된다. 오케이. 이렇게 서술을 하면 됩니다.